안녕하세요, 꽃가버들입니다. 이번 영상은 비아키스 공략 영상입니다. 비아키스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사일 날 나왔죠. 지금까지 나왔던 레이드 보스들에 비해 엄청나게 많은 수의 전멸기를 가진 것은 물론 더불어 생각지도 못한 수많은 버그들로 인해 retry를 정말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현생을 사는 우리 유저분들에게는 저번 한 주로는 여덟 명의 try 시간을 맞추기가 힘드신 분들이 많으셨는지 저번 주 보상을 받지 못하고 이번 주로 넘어오신 분들이 제 주변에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비아키스 전멸기, 일반 패턴, 회피법, 딜 타이밍 전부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일단 배틀 아이템부터 알려드릴게요. 일 네임드 배틀 아이템은 회복약, 시간정지 물약, 무력화를 위한 회오리 수류탄이나 점토 수류탄 준비해주시고요. 나머지 한 칸은 자유롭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즉사기부터 알려드릴게요. 처음 대면을 하고 오십사 줄이 되면 가운데로 보스가 이동을 하고 영상이 나오면서 한 파티는 쾌락에 몸을 맡기세요, 한 파티는 욕망에 몸을 맡기세요 라는 자막이 뜨는데요. 쾌락 파티와 욕망 파티로 파티가 나뉘어지게 됩니다. 전멸기 패턴이 많은 쾌락 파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사십구 줄이 되면 보스가 가운데로 이동을 하고 가운데에 원 장판이 소환되면서 광역기를 사용하는데 이 흰색 장판 안에 있으시면은 광역기를 맞지 않습니다. 이 다음이 중요한데요. 일명 빨파초인검 구슬 패턴이라고 사전에 파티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열한 시, 한 시, 다섯 시, 일곱 시 십자가 방향으로 파티의 위치를 정해주시고요. 각자 자신의 위치로 가서 끝 지점으로 가시면 게이트가 나오면서 구슬이 나오는 소환진이 나옵니다. 구슬을 게이트에 넣어주는 패턴인데요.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구슬이 나오는 소환진에 절대 가까이 가지 마셔야 합니다. 구슬이 나오자마자 먹어지기 때문에 주의해 주시고요. 구슬에게 너무 멀리 가도 구슬이 바깥쪽을 향해 이동을 하거든요. 또 너무 가까이 가서 먹지 않게끔 어느 정도 일정 거리를 유지해 주시는 게 첫 번째고요. 구슬은 시간이 지나면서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흰색, 검은색 순으로 색깔이 변합니다. 자신의 게이트 색깔을 확인하시고 이 구슬 색깔을 맞춰서 넣어주시면 되는데 각자의 자리에는 두 가지 색깔이 고정입니다. 열한 시와 다섯 시는 파란색과 흰색이고요. 한 시와 일곱 시는 빨간색과 초록색 둘 중에 한 색깔의 게이트가 나옵니다. 내 자리의 색깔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한 상태에서 동선을 파악해 주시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자면 다섯 시는 파란색과 흰색이 뜨는데 파란색이 떴을 때는 곧바로 아래로 내려가시면 파란색 게이트 안에 넣으실 수 있고요. 흰색 게이트가 떴을 때는 살짝 돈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 주시면은 흰색 구슬을 넣을 수 있는 동선이 완성이 됩니다. 게이트의 색깔을 확인하시고 자신의 위치에 어떤 색깔의 게이트가 뜨는지 어느 정도 짐작을 하신 상태에서 구슬을 유도를 해서 자신이 생각한 두 가지 색상 중에 하나의 동선에 맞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의할 점은 끝까지 구슬과의 거리를 유지하는 건데요. 파티원분들과의 동선도 겹치면 안 되고 게이트에 넣기 직전까지도 캐릭터가 구슬에 닿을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삼십칠 줄에 나오는 무력화 건파 패턴인데요. 보스가 가운데로 이동을 하고 무력화 게이지가 뜨는가 동시에 회오리 폭탄과 함께 무력화 스킬들로 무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 다음이 중요한데요. 검은색과 파랑색 구슬이 내 머리 위에 표시가 되는데 파티원분들의 표시도 같이 보셔야 하기 때문에 이때는 환경 설정에서 표시해서 파티원을 보이게 설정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검은색 구슬 두 명, 파란색 구슬 두 명으로 나뉘는데 각자 위아래로 포지션을 나눠주셔야 돼요. 파란색 위에 한 명, 검은색 위에 한 명, 파란색 밑에 한 명, 검은색 밑에 한 명. 보스 기준 여덟 방향으로 동그라미 전조가 뜨는데요. 자신의 색깔에 맞는 전조를 확인하셔서 총 다섯 개의 구슬을 먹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 칸 한 칸씩 이동을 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한 칸 한 칸 이동하는 걸 주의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시계 방향 내지는 반시계 방향, 갔다가 돌아오는 방향, 여러가지 방향이 있겠습니다. 건파 패턴이 끝나고 나면 즉사기 패턴이 나오는데 안이 안전한지 밖이 안전한지, 우리 파티에게 쓰는 즉사기 패턴이 아니라 상대편 파티에 보이지 않는 장판에 즉사기를 사용하는 걸 알려주는 패턴입니다. 우리가 있는 파티에는 데미지가 전혀 없기 때문에 편하게 딜을 하시면 되고요. 안이 안전한지 밖이 안전한지 상대편 파티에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대편 파티에서는 보스가 가운데로 이동하면서 전멸기 모션이 나오는데 바닥에 장판 표시가 하나도 없을 때는 쾌락 파티에서 알려준 안이 안전한지 밖이 안전한지를 확인하시고 회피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피자 패턴인데요. 보스가 가운데로 이동하고 가운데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 광역 표시가 나오는 패턴인데요. 이 패턴 다음에 나오는 구슬이 중요합니다. 구슬 패턴에서 지정된 자리로 가셔서 보스의 가운데에 데미지 장판이 있기 때문에 맵의 최대한의 끝까지 이동해 줍니다. 구슬 패턴과 다르게 구슬이 한 사람당 한 명씩 저절로 유도해서 오기 때문에 그냥 구슬과 멀리 떨어지셔도 상관없습니다. 거의 맵 끝까지 가셔서 구슬을 먹어주셔야 합니다. 구슬을 먹게 되면 한 군데의 흰색 전조와 함께 회오리가 나오는데 그 전조부터 시작해서 회오리 방향으로 총 네 번의 피자가 나오게 되는데 빛장판을 총 네 번 밟으시게 되면 빛의 보호막이라는 버프가 생기면서 그 이후에 바로 나오는 보스의 광역기 데미지를 막아줍니다. 즉사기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광역기 데미지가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실수한 분들은 뭐 일곱 시에 모여주세요 해서 광시곡, 심포니아, 시간정지 물약을 활용해서 데미지를 막아주는 게 있겠는데 텀을 두고 광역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시간정지 물약을 사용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 있는 패턴입니다. 즉사기 패턴이 아니라 랜덤하게 한 번씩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꼭 기억해 두셔야 하는 일반 패턴이에요. 이후 두 파티 모두 삼십 줄 이하로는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는 상황이 나오는데 둘 다 삼십 줄이 되면 보스가 가운데로 이동하며 화면에 사선으로 선을 긋게 되며 상대하는 보스가 바뀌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욕망 보스의 패턴은 그 패턴 안에 있으셔야 데미지가 들어오지 않는 패턴이고 쾌락 파티보다 데미지가 아픈 보스이기 때문에 일반 패턴도 주의해 주셔야 돼요. 처음에 이동하자마자 광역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바로 아래로 내려가서 광역기가 나온 다음에 보스에게 붙어주시고요. 이십오 줄이 되면 쾌락 파티 쪽에서 보스가 가운데로 이동하고 십자 방향으로 원이 총 네 개가 생기면서 한 가지 원만 하얗게 빛나게 되는데요. 그 빛나는 원의 방향을 상대 파티한테 알려주셔야 됩니다. 여섯 시에 빛나는 원이 떴습니다. 이렇게 알려주면 욕망 보스를 상대하고 있는 상대 파티에서 알려준 방향으로 이동해서 전멸기를 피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후에 열세 줄에서 열두 줄이 되면 보스가 가운데로 이동하면서 무력화 건파 패턴을 다시 사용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하신 다음에 반대쪽 파티에 전멸기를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피자 패턴이 나오게 되는데 건파 구슬 패턴 전멸기랑 구분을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건파 구슬 전멸기 데미지는 바닥에 장판이 아예 없습니다. 피자 패턴 같은 경우는 가운데에 피할 수 있는 공간에 광역기가 나오고 그 다음으로 바깥으로 바로 이동을 해주셔야 구슬이 가운데에서 먹어지는 불상사가 생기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스 모두 데미지를 다 주시면은 일 네임드가 끝나게 되고요. 일 네임드의 일반 패턴을 알려드리자면 데미지가 아픈 욕망 파티 기준으로 알려드리고 쾌락 파티는 그 반대로 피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분신 소환 이후 앞 광역기가 있겠는데요. 양쪽에 분신을 소환하고 기공파를 한번 쓰면 다시 한번 공간 이동을 해서 바닥에 네 개의 줄장판을 생성하고 그 즉시 보스의 앞에 광역 데미지 표시가 나옵니다. 욕망 패턴 같은 경우는 파랑색 안으로 들어가 주셔야 데미지가 안 나오기 때문에 보스의 앞으로 이동하시면 되겠고요. 쾌락 파티는 반대로 뒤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스가 돌진과 함께 킥을 날릴 때가 있는데요. 그때에도 욕망 파티는 앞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고 쾌락 파티는 뒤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뒤 패턴이 있는데 어글자를 바라보고 앞으로 한번 돌아오면서 뒤로, 이게 부채꼴 모양으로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글자에게 스킬을 사용함과 동시에 옆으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고요. 항상 두 번을 사용하기 때문에 앞뒤 패턴이 나오면 또 한 번 앞뒤 패턴, 보스가 어글자의 어느 방향을 바라보면서 앞뒤 패턴을 사용하는지 끝까지 주의하면서 옆으로 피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할퀴기 두 번 이후에 전방 할퀴기, 그 다음 부메랑이 같이 날아가거든요. 전방 할퀴기에서 맞게 되면 넘어지면서 후속으로 날아가는 부메랑에 맞게 돼서 어마어마한 데미지가 들어갈 수 있어요. 할퀴기를 두 번을 하면 바로 뒤로 피해주셔서 전방 할퀴기를 맞지 않게 주의해주시면 되겠고요. 둥글게 둥글게 패턴이 있겠는데요. 가운데 원, 바깥쪽에 원 두 개가 생성이 되면서 위에서 meteor가 떨어지게 됩니다. 파티원분들과 동선이 엇갈릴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계속해서 이동을 하기보다는 침착하게 원 안으로 들어간 상태에서 위에서 떨어지는 meteor를 확인하시고 피한 상태에서 떨어지면 다시 이동, 떨어지면 다시 한 칸 이동, 총 네 번을 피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위로 올라가는 패턴이 있겠는데요. 밑에 장판이 무수수하게 떨어지고 크게 낙하를 합니다. 파티원분들과 흩어지면서 이동해 주시다가 마지막 점프할 때 착지 범위와 함께 다른 광역 데미지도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떨어짐과 동시에 회피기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네임드에서 니나브를 사용하실 때는 딜각이 많이 안 나오는 욕망 파티에 공대장을 넘겨주시고 바닥에 찍는 모션이 나오고 장판 이후 안과 밖으로 피하는 패턴이 나왔을 때 바닥에 찍는 모션이 나올 때 사용을 해주시는 게 가장 적중률이 높습니다. 이렇게 일 네임드를 완료하고 이 네임드의 배틀 아이템 알려드릴게요. 회복약, 시간정지 물약, 파티원분 중에 한 분씩 진군의 깃발 들어주시고 나머지는 데미지 위주의 파티원분 중에 한 분이 암흑수류탄, 나머지 분들은 화염수류탄이나 자유롭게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전멸기부터 알려드리자면 보스 앞에 보라색 링을 소환하면서 파티원 한 명에게 보라색 표식이 생깁니다. 보라색 표시가 생긴 파티원에게 보스가 소환한 보라색 고리가 가까이 가게 되면서 보라색 표식이 파티원 중 한 명이라도 닿게 되면 거기에 안전지대가 생기며 그 외의 지역들은 거의 즉사 데미지와 같은 광역 데미지가 나갑니다. 일정한 패턴이 아니라 랜덤으로 나오는 패턴이고요. 주의할 점으로는 보스랑 어느 정도 거리를 두면서 딜을 하다가 보스의 보라색 링을 보시면은 바로 뿔뿔이 흩어진 상태에서 파티원분 중에 한 분의 보라 고리를 발견하면 방향을 알려줍니다. 세 시 방향에 보라 표식이요 말을 하면 파티원 모두가 세 시 방향으로 이동을 하거나 반대쪽 아홉 시로 이동을 하셔서 피하고, 광역 패턴도 어느 정도 거리가 있거든요. 완전 아홉 시로 가시면 세 시에서 터졌다 하면 아홉 시 끝으로 가시면 광역 데미지가 그쪽까지 닿지 않습니다. 다른 파티원분들도 보라 고리가 먹어지니 주의하시고요. meteor에 맞게 되면 쓰러지기 때문에 다 피하고 나서 먹으시는 게 좀 더 안전하고요. 만약 못 피할 상황에는 시간정지 물약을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즉사기 패턴으로는 백이십 줄이 되면 보스가 가운데로 이동하면서 열한 시, 일곱 시, 세 시 방향에 환영을 소환하고 가운데 십자 방향으로 총 다섯 개의 보라색 구슬을 소환합니다. 파티원분들마다 하나씩 보라색 구슬을 먹을 수 있고 보라 구슬을 먹지 않은 나머지 세 분이 환영의 날개를 예의주시합니다. 두 개의 날개가 다 접혀있다. 한쪽 날개만 펴져 있다. 두 개의 날개가 다 펴져 있다. 이걸 확인하시는 건데요. 보라색 구슬을 먹으신 분들의 위에 표식을 확인하시고 빨간색 표시가 세 개일 경우에는 날개가 양쪽 다 펴져 있는 곳으로 가셔서 두 개가 펴진 곳, 한 개가 펴진 곳, 그리고 접혀 있는 곳, 이렇게 총 세 번을 이동해서 광역기를 피해주시면 되겠고요. 반대로 보라색이 세 개가 뜨면은 접힌 방향 순서대로 접혀 있는 곳, 한 개가 펴진 곳, 두 개가 펴진 곳, 이런 식으로 이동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팁을 드리자면 웬만하면은 열두 시에는 한 개 접힌 날개가 거의 고정으로 뜨고요. 일곱 시 그리고 세 시 방향에는 아예 접히거나 아예 편 상태, 그래서 보통 일곱 시 기준으로 시계 방향으로 이동하시거나 세 시 기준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이동하는 게 거의 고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외로 환영의 위치가 여섯 시, 한 시, 열 시 살짝 틀어져서 나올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예외인 상황도 나올 수 있습니다. 칠십구 줄이 되면 일명 와플, 폴가이즈 패턴으로 나오는데 총 세 번의 바둑판 형식의 장판이 생성되고 보스 주변에 바늘이 돌아가는데 바늘의 가운데 사이는 안전지대거든요. 그 바늘 가운데를 잘 이용하면서 장판을 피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총 두 번이 나오고 나서 육십사 줄이 되면 일명 검빨 패턴이라고 하죠. 열두 시, 세 시, 일곱 시에 환영을 소환하는데요. 환영의 주변에 검은색 장판, 빨간색 장판이 번갈아 가면서 다섯 번이 나옵니다. 그 장판을 기억해놨다가 환영이 검은색 구체를 총 다섯 번을 사용하는데 앞에서 봤던 그 장판의 전조를 기억하셨다가 검은색 순서일 때 파티원마다 하나씩 검은색 패턴 구슬을 몸으로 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전에 두 명씩 짝지어서 이 패턴이 나오면 파티원이 그 자리에 서서 장판을 확인하시고 나머지 두 분이 랜덤하게 돌아가면서 다른 데를 지원하는 식으로 하시면 되겠는데요. 모든 환영이 사용하는 검은 패턴은 총 여덟 개로 파티원마다 각각 하나씩 검은 패턴을 막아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검은 패턴을 막지 못하면 즉시 즉사기를 사용하고 한 파티원이 검은 패턴을 두 번 먹거나 빨간 패턴일 때 먹게 되면 먹은 파티원이 죽게 됩니다. 예를 들자면 일곱 시 석상을 막기로 했다면 검은색 빨간색 장판의 순서를 확인하시고 칠, 일곱 시 한 칸 띄고 검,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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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이 순서면 첫 번째 검은 구체를 누가 먹을지 사전에 정한 상태에서 먼저 먹으시고 그 다음에 세 개의 구체를 흘려보내고 마지막 구체를 두 번째 계신 분이 드셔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는 검은색이 두 개가 떴기 때문에 나머지 석상에서 세 개씩 검은색 패턴이 뜸으로 대기했던 두 분들은 다른 데로 가서 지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반 패턴 좀 알려드릴게요. 백사십삼 줄부터 지정해서 나오는 패턴인데요. 보스가 가운데로 이동하고 파티원분들에게 보라색 줄이 하나씩 생기게 됩니다. 바깥쪽으로 뿔뿔이 흩어지셔서 서로 간의 거리를 벌려둔 상태에서 원이 점점점 커지는 걸 보시고 시계 방향이나 반시계 방향을 정하셔서 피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절 구슬 패턴인데요. 총 여덟 명의 파티원 중에 두 명이 랜덤하게 걸리는 패턴으로 자신의 앞에 보라색 부채꼴이 생기면서 보라색 기체가 생성됩니다. 바깥으로 빼주시거나 생성되고 있는 중간에 데미지를 줘서 터트려 주셔야 되는데요. 바깥쪽에 설치하는 것도 중요한데 방향이 중요합니다. 만약 방향을 안쪽 방향을 향해서 설치가 되었을 땐 안쪽 방향을 향해서 기절 구슬들을 계속해서 뿜어내거든요. 넘어지거나 바깥쪽으로 가지 못한다면 바라보는 방향이라도 바깥쪽으로 바라봐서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깥쪽에 설치를 못하신다면 기체가 생성되는 중간중간에 데미지를 줘서 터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대략 육십 줄 이하로 내려가면 보라색 패턴에 총 세 번을 맞게 되실 경우 기절 구슬이 생성이 되거든요. 육십 줄 이하에서는 최대한으로 보라 패턴을 맞지 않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양파링 패턴인데요. 보스가 손을 모으면서 앞에 노란색 기체를 하나 소환을 하면 보스 기준으로 그리고 앞서 말했던 보라색 기절 구체 주변으로 기절 링들이 생성이 됩니다. 피하시면 되겠습니다. 촉수 패턴인데요. 바닥에 장판이 생기며 밑에서 촉수가 올라오면서 파티원이 잡아먹히게 됩니다. 촉수는 총 세 개가 나오며 잡아먹힌 촉수를 파티원분들이 터트려주면 그 파티원이 살게 되고, 터트리지 못하면 주변에 광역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촉수에 먹혔을 경우 저 셋이 촉수 먹혔습니다. 촉수를 일 점 사 할 수 있도록 브리핑을 해주시고, 촉수를 터트리지 못한다면 주변에 있으면 같이 광역 데미지를 맞게 되니 어쩔 수 없이 파티원을 버리고 멀리 떨어지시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보라 광역기 패턴인데요. 보스가 점프 후 화면 안에 보라색 기를 모은 후 전방에 큰 광역기를 날리는 패턴입니다. 여러 번 타격하며 데미지도 굉장히 아픈 패턴 중 하나이므로 특히 조심해야 하는 패턴입니다. 확실하게 뒤편으로 이동해 주시거나 그게 어려우시다면 아예 광역기 바깥으로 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연속 감전 패턴입니다. 보스 둘레에 파란 원이 그려지는 패턴으로 피하기는 쉬우나 한번 걸리기 시작하면 연타식으로 맞게 되므로 순간의 실수를 조심해야 하는 패턴입니다. 피하는 방식은 바깥으로 한 번, 안으로 두 번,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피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라칼라의 패턴이 있는데 일 네임드의 앞뒤 패턴과 같이 앞으로 한번 사용하고 뒤로 한번 사용하고 또 한번 이동해서 앞으로 한번 사용하고 뒤로 한번 사용하고 이렇게 총 두 번을 사용할 때가 많거든요. 옆으로 이동하셔서 딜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비슷한 보라 구체 끌어당기기 패턴이 있는데 끌렸다 한들 회피기를 이용해서 피하신 다음에 옆에서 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네임드는 딜이 좀 빡빡할 수 있기 때문에 카운터 어택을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요. 카운터 패턴이 모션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카운터 패턴을 기억하셨다가 카운터를 하시는 것도 딜하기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 삼 네임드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꽃가버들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나 이 노래 좋아하는데? 얼쑤 좋다! 유. 저희 엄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저랑 엄마랑 닮았어요. 그러니까 님들 나 못생겼다 그러는 용국님 있잖아. 엄마 욕, 우리 엄마 욕하는 거야. 나 엄마 닮았거든. 여기서 부모님 치트키를 꺼낸다고? 음, 저 못생겼다고 하면은 패드립입니다. 이제 아시겠죠? 제 방송을 왜 봐야 되는지. 여러분, 제 방송 보면은 뭐 어떻게 된다고요? 네, 콩떡궁 선말을 먹을 수 있습니다. 안 떴어요? 말을 곱게 해야 돼요.